영상을 찾아와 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40회 시험 준비 요양보호사 기출문제 네 번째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31번 문제입니다. 폭염에 노출되었을 때의 안전수칙으로 옳은 것은? 문제 정답은 3번입니다. 시원한 물을 천천히 마시게 한다입니다. 32번 문제입니다. 상황이 급하거나 사안이 가벼울 때 활용할 수 있는 업무 보고 형식은? 문제 정답은 1번입니다. 구두 보고입니다. 33번 문제입니다. 요양보호사가 업무 내용을 기록하는 목적은? 문제 정답은 1번입니다. 서비스의 연속성 유지입니다. 34번 문제입니다. 임종이 가까운 대상자에게 나타나는 신체적 변화는? 문제 정답은 2번입니다. 소변량이 감소한다입니다. 35번 문제입니다. 임종을 앞둔 대상자가 다음과 같이 말할 때의 임종 적응 단계는? 대상자, 내게 이런 일이 벌어졌어. 그렇지만 우리 아이가 결혼할 때까지만 살게 해주세요. 문제 정답은 3번입니다. 타협입니다. 36번 문제입니다. 경관 영양을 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문제 정답은 3번입니다. 영양액 주머니를 위장보다 높은 위치에 건다입니다. 37번 문제입니다. 누워있는 왼쪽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문제 정답은 5번입니다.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옆으로 누운 자세를 취하게 한다입니다. 38번 문제입니다. 약물의 성분과 효과가 유지되도록 보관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문제 정답은 2번입니다. 알약은 건조한 곳에 보관한다입니다. 39번 문제입니다. 대상자에게 안연고를 투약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정답은 5번입니다. 눈꺼풀 밖으로 나온 연고는 생리식염수를 적신 멸균솜으로 닦아낸다 입니다. 40번 문제입니다. 정맥주사 바늘을 제거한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비비지 않고 누르는 이유는? 문제 정답은 4번입니다. 피멍 발생 예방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10문제 푸신다고 고생하셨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 안 하신 우리 선생님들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